할까요, 여러분? 디다이님 봐주셨으면 하면 좋아요 한번, 봐주지 마세요 하면 싫어요 한번.
아, 부들부들. 야, 진짜. 짜증나게 하시네, 이분.
그런데 전 피브이피를 겁나 못하는 바람에 봐주지 않을 것 같아요. 저 이거 뻘, 터, 뭐, 뭐래. 이거 퍼올게요.
자, 합시다.
해요?
아직 시작 아니에요. 저, 저 가운데 오면요.
저도 가운데 어차피 가야 돼요.
아, 내 또야!
뭘 또 해요?
아, 귀찮다.
죽었나요?
아, 렉 걸려.
그런데 제가 싸움을 못해요. 그래서 만약에 여기 일 대일에서 제가 죽은다면 제가 진 건가요?
네. 아니, 걔 이, 그 뭐지, 신들의 전쟁 본, 본 싸움에서는 유미님이 이긴 거고, 일 대일에서 만약 제가 이기면 이긴 거고, 유미님이 이기면 이긴 거예요. 그 다음에 제가 만약 이거까지 지면 전 자존심이 바닥으로 내리치겠죠.
아... 여러분, 디다, 디다이님의 자존심을 없앨게요.
짜증난다. 이거 점프맵이 있지? <coughs> 유미님 어디 계시죠? 아, 그거 왜 위에 있어요? 내려와요.
싫어요.
<laughs> 내려와요.
디다이님이 올라오시죠?
싫어요. 빨리 내려와요. 빨리요. 자, 내려오시지. 아니. 아, 진짜.
올라오시죠?
이거 어차피 안 돼요. 빨리 내려와요. 내려와요.
잠시만요. 저 죽이지 마요.
네. 준비됐나요?
잠시만요. 물 좀 버리고. 됐다. 준비 시.
잠깐, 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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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, no, no. 자, 준비.
그런데 디다이님 왜 풀...
자, 준비.
아니, 잠시만요.
준비, 시작!
디다이... 안 맞았는데 거기다가 왜 뿌리시지?
안 돼. 아, 조져라.
아, 잠시만.
해, 나 대, 난 짱세지러, 해, 난 짱세지러, 해.
아니, 그런데 디다이님 그 옷들 다 뭐예요?
해, 모든, 모든 능력을 먹었다, 해. 나는 신이다. 나는 진정한 신의, 신의 진중신. 일로 오시오. 저 데미지 안 달아요. 안녕하세요. 아니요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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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모시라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이거 모시랄게, 아이고, 이거 모시랄게, 아이고, 이거, 이거 모시랄게. 안녕하세요. 데미지, 안녕하세요. 피 안 달아요. 아, 피 조금 달게.
아, 잠시만. 아, 잠시만요.
안녕하세요. 어, 안녕하세요.
잠시만요. 저 뭐 할 게 있어요.
뭘요?
저도 조금만 시간을 주시오.
십 초요.
아, 설마! 안 돼, 안 돼. 빨리 가자, 나도 가자, 나도 가자, 나도 가자, 나도 가자.
디다이님,
나도 가자, 제발, 제발. 안 돼!
여러분, 디다이님이 이렇게까지 나올 줄 몰랐어요.
안 돼! 일로와!
아, 잠시만요. 여기에서 죽이는 게 어딨나요?
아, 네.
솔직히 그거는 어, 뭐 하세요?
원래 다 빼가는 거죠? 뭐야, 여기 왜? 뭐야, 여기 왜 아이템이 달라? 아, 어차피 데미지 안 다루신데.
아, 진짜요? 잠시만요. 기다려봐요.
짱 센데.
어디요? 잠깐만요. 몇 방에 죽나 한번 보게요.
<laughs> 데미지 한 칸 더 돼요, 한 칸.
진짜요?
네. 저 신까지 먹었어요.
헐.
어? 데미지요?
아니요. 잠시만요.
그거 중복 안 되는데, 어차피.
아, 그래요?
<coughs>
안 돼.
그러면 모든 능력 먹고 하죠.
저 그런데 모든 능력이 없어요.
그래요? 그럼 알아서 해요. 빨리 가요. 안 가시네.
덤벼라.
어, 어떻게 가셨어? 아, 거기로 갔어요?
덤벼라.
그럼 가운데로 가죠. 가운데로. 아니, 가운데로 가요, 가운데로.
아니요? 싫어요.
싫어요? 일로 와, 이 덤벼. 내가 짱 센데. <laughs> 덤비라. 일로 와요. 내가 먼저 간다.
어딜 가요?
저요? 저 가운데요. 가운데로 싸우시라고.
음...
아, 진짜 신속 버프 그런 거 없어졌네. 어차피 데미지, 데미지 얼마 안 들어온대.
이거 낙사도 돼요?
아니요?
왜 안 되죠?
몰라요. 유미님, 그, 데미지가 낮으시네요.
네. 예, 저 났는데요. 왜요?
안녕하세요, 풀가빠입니다.
아니, 솔직히 그건 사기죠.
네.
왜 풀박 가죠?
풀가빠니까요.
왜요?
그냥요.
왜요?
그냥.
아니, 왜요?
자, 자, 전 준비 완료됐어요. 자, 가운데로 가시죠.
진짜 다
자, 야, 근데 저 궁금한 게 있어요.
네?
유미님 진영의 능력이랑 제가 있는 진영의 능력이랑 너, <coughs> 능력 차이가 너무 심한데요?
그쵸? 저 갑바 진짜 없어요.
<laughs> 아니, 저는 공격력이 진짜 짱 센 게 있는데 유미님은 진짜 효율성 뭐 그런 게 많이 있어요. 와.
네, 저 진짜 봐봐요. 저 기본템 다 말해드릴게요. 진짜 그냥 활이랑 어?
어?
왜요?
설마? 여러분 이걸로 이길 수 있나요?
왜 그러시죠?
이걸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제가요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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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사용해서 한번 이겨볼게요.
응. 뭐지? 안 돼! 내 용암! 빨리 오시죠? 가운데로. 준비됐으면 말하세요.
저는 아니 가빠 솔직히 그거에서 하나 빼고 다 버려요.
네?
저 진짜 가빠 이거밖에 없어요.
아, 네.
하나 빼고 다 버려요 솔직히.
잠깐만요. 하나 빼고 이걸로 해야겠다. 됐나요?
어 잠시만요.
네.
지금 제가 간호
아, 재생이 없네. 준비됐으면 말하세요.
네 준비됐습니다.
된, 준비됐어요?
어 잠시만요.
자, 시작. 해요? 뭐야, 왜 말을 안 하셔? 시작해봐요.
준비 시작. 어씨 겁나 아파. 잠시만요. <laughs>
오세요.
여보세요.
Come, come, come here, man.
잠시만요. 제 목소리 들려요? 제 목소리 들려요? 아, 아 마이크 테스트 들리군요.
네, 들려요. 네, 이거 날카로움 쓰리예요. 아, 쓰리, 포, 포였나?
<laughs> 미친.
자, 어떻게 하실래요? <laughs> 어떻게 하실래요?
낙사도 돼요?
안 돼요.
아니, 저 낙사도 제 힘인데.
아, 그건 되긴 되죠. 솔직히. 근데 낙사를 하면 제가 더 유리한데.
왜요?
<laughs> 저 밀치기, 밀, 반, 타격 반동 일 위 있어가지고.
밀치기나요? 설마? 아.
저 활, 네, 다음.
아.
네, 날카로움 쓰리 검. 짱 세죠?
저 이거 도끼 좀 세요.
신데 날카로움.
날카로움 쓰리요.
그래요? 근데 제가 더 세네요?
네.
힘 버프 때문에. 두 대 맞으면 저 세상으로 가네요.
네.
자, 더 덤비시세요?
아니요.
아이고.
어, 잠시만요. 이거 어떻게 하지?
그나마 자존심 싸움에선 제가 이겼네요.
자존심 싸움에선 거긴 사기죠.
<laughs> 그렇죠. 유미님의 효율성 그런 게 좋은데 저는 힘만 무지하게 세가지고. 힘만 무지하게 엄청나게 세요.
헐크, 헐크. 스폰 장소로 오세요.
네. 클로징 하죠.
네?
클로징. 뭐 하시는 거지 지금?
저 죽고 있어요, 지금.
왜 죽어요?
저 죽여주세요.
싫어요.
아, 안 죽어.
회복 포션.
아이씨.
안 돼! 안 돼! 이걸 드시, 어, 이거 맞다. 이거 쓰면 되지?
아!
네.
<laughs> 물고문.
안 돼. 오. <laughs> 같이 죽으실래요?
안 돼! 죽어.
아, 저 죽게 해주세요.
싫어요.
어.
<coughs> 자, 클로징 하러 가요, 그냥. 아, 잠깐, 물 때문에 어쩔 수가 없네.
잠깐만, 물 좀, 물 좀 없앨게요.
어디가?
너무 힘들다.
됐다. 가죠. 아니, 이분. <laughs> 저 피 안 달아요.
피 안 달아요?
아, 피 달긴 하네요. 한, 반 칸. 반 칸.
저도 반 칸씩 달아요, 이게.
가요. 뭐야, 왜 밀려나지가 않지? 아, 진짜.
예.
자, 클로징 하러 가운데로 가죠.
아,
가운데로 오세요.
그 디다이님.
네.
잠시만요. 제가 서프라이즈를 준비할게요.
뭔데요?
디다이님을 위해서.
<laughs> 저를 위해서요?
네?
아, 기대해 보겠습니다.
네, 기대해보세요.
<laughs>
진짜 이건 진짜 서프라이즈예요.
진짜 서포자이죠?
네, 진짜요.
진짜로? <coughs> 응.
이거를 보면 디다이님 감동하실 거예요.
아, 감동 오케이. 알겠습니다. 뭐지?
빨리 오세요. 스폰 점프로.
빨리 와요?
네. 빨, 빨리 안 오시면 전부 다 사라져요.
잠깐요. 아니, 그게 뭔, <coughs> 어디로 가요?
스폰으로.
스폰으로요? 네.
네, 최대한 빨리 오세요. 제가 지금 엄청난 노력 중입니다.
아, 네! 이게 뭐야. 다이아검을 만들었다, 이래서. 다이아검을 세대면 조진다. 아, 뜨거!
전부 다 사라지는 바람에 힘들게 했습니다. 이 정신사나워, 저리가. 네.
이래서 물을 가져왔지.
오, 감사해요.
아, 잠깐만. 자, <coughs> Closing. Closing. Go! Closing.
네, 여러분, 이렇게 해서 유미티비, 네, 디다님과 신애들의 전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<coughs> 자, 마지막으로 건배 한 잔.
제가 다 졌으니까 아이템을 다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근데 본 대결에서는 유미님이 이기신 거죠.
어, 그러네요? 제가 이겼죠?
네.
왜 디다님이 이긴 거죠?
제가 그 자존심 싸움, 자존심 싸움에서
네. 네, 어쨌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.
그친 거죠.
디다님과 또 많은 영상을 찾아오겠습니다.
예.
예!
조져라.
아! 야!
이 활 좋지 않아요? 불도 있어요.
네.
근데 졌다니.
아, 근데 본 싸움에서는 이, 이기셨잖아요.
맞아요.
기분 나쁘기 싫이.
<laughs> 그래도 자존심은 지켰잖아요.
그러게요.
그럼 빠이.
혼나라.
빠이빠이.